날씨가 점차 더워지면서 에어컨 같은 냉방기기의 사용량이 급증해 전력 부족에 대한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인천광역시 새마을회 회원들이 시민들을 대상으로 일사일칠 피크시간대 전기 덜 쓰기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. 이번 캠페인은 구월동에 위치한 길병원 사거리에서 진행됐으며 각 군구의 새마을회 회원 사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. 회원들은 거리에서 현수막과 피켓, 그리고 노래 등을 활용해 시민들에게 에너지 절약 실천에 적극 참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
네, 이번 그 캠페인은 고유가 극복과 여름철 전력부족 피해 예방을 위한 일사일칠 피크 시간대 전기 덜 쓰기 캠페인을.
이번 캠페인은 넥타이 풀기와 짧은 소매 옷 입기 같은 쿨맵시로 시원한 여름나기 캠페인도 함께 진행됐습니다. 장마가 끝나면 이어지게 될 무더위, 큰 피해를 막기 위해 이제는 에너지 절약이 선택이 아닌 필수인 것 같습니다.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.